어? 이거 뭐지? 어, 아, 안녕하십니까. 아, 잠시 여기다 두고. 네. <laughs> 되게, 되게 많이 와주셨네요. 공연 잘 보셨나요? 아, 감사합니다. 아, 카포네밀크가 드디어 끝나가지고, 네. 좀 아까 너무 정신이 없어가지고, 네, 이게 뭔가 제대로 또 말을 못했던 것 같은데, 어, 작품이 되게 약간 신통방통해서, 네, <laughs> 그래가지고 조금 이제 많은 어려움을 좀 겪었던 것 같은데, 그래도 이제 뭔가 관객분들 되게 재밌게 잘 봐주셔가지고 너무 진짜 좀 감사했던 작품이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. 어, 사실 제가 이렇게 작품을 되게 많이 해보진 않았지만 어, 이렇게 힘든 작품은 <laughs> 처음 어, 해본 것 같은데, 어, 그래서 저는 사실 좀 이 작품을 하면은 오히려 약간 다이어트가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했었는데, 어, 더 먹더라고요. <laughs> 네, 그래가지고 조금 더 찐 것 같은데, 그래도 되게 약간, 어, 좀 형들하고 되게 재밌게 진짜 또 이렇게 해볼 만한 작품이 또 어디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되게 진짜 재밌게 잘했던 것 같습니다. 아, 왜 아직도 숨이 차는지 잘 모르겠지만 <laughs> 네, 너무 재밌게 잘했고요. 어, 이게 <laughs> 오늘 좀 이제 말을 잘 못해가지고 제가 어, 뭔가 제대로 했었어야 되는데, 어, 네, 쾌적한 <laughs> 진행을 못한 것 같아 좀 죄송합니다. 혹시, 네, 어, 혹시 약간 공연 때 뭐 궁금하신 게 있으시다면, 네, 혹시 뭐 있으실까요? 저 사실 이렇게 많이 오실 줄 몰라가지고 <laughs> 죄송합니다. 네. 어, 정말 다행히도, 다행히도? 어, 웬만한 거 하고 싶은 거 다 했던 것 같아요. 네. 그래서 형들이 하고 싶은 거 그렇게 다 할 거냐고 했었는데, 어, 꿋꿋이 다 한 것 같습니다. <laughs> 네. 또.
아, 아, 재웅이 엉덩이를 제가 좀 많이 건드렸던 것 같은데, 어, <laughs> 네, 아, 일단은 재웅이가 이제 저희 안에서는 약간 고란이라고 불리거든요. 굉장히 이제 텐션이 높고, 어, 그렇기 때문에 가끔씩 이렇게 터치를 해서, 어, <laughs> 고란이를 좀 진정시키는 약간 그런 방법 중에 하나지 않았나. <laughs> 어, 제 딴에서 그렇게 좀 친하니까 그렇게 좀 했던 것 같습니다. 네. <laughs> 보고 싶네요, 재웅이. 막공 때도 같이 했는데. 아, 그러니까 이번에 사실 이게 동갑인 이제 친구들이 되게 어쨌든 작품 때 이렇게, 에? 네. 죄송해요. 네. 드라이플라워 때 말고 어쨌든 카포네밀크에서 재웅이랑도 이제 동갑이고 이래가지고 되게 좀 작품하면서 친구니까 좀 편했던 부분들이 되게 많았던 것 같고, 근데 형들이랑 있으면서도 형들이 되게 편하게 잘 해주셔가지고 진짜 약간 뭐 애드리브나 약간 이런 거 원 없이 진짜 다 해봤던 것 같아요. <laughs> 네. 네, 혹시 네. 아, 네. 어, 일단 저는 한 취객의, 취객일 뿐이고, 근데 이제 그 몰래 이제 술집을 운영을 하는 대표가 이제 와가지고 와보라고 하니까 어, 너무 놀래가지고 입틀막으로 이제 그거를 좀 표현을 했던 것 같은데, 제가 대사가 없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어, 입틀막으로 최대한 리액션으로 뭔가 그 놀람을 항상 표현을 했던 것 같습니다. 아, 네. 아, 네. 그런 것도 있었고 좀 여러 가지였던 것 같은데, 어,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<laughs> 일단 <clears throat> 제가 시가를 이제 표현하는 게 있어가지고 시가가 영상을 저도 찾아보니까 이게 그걸 한 머리 쪽을 이렇게 자르고 뭐 이렇게 불을 지지고 약간 그 다음에 이렇게 피더라고요. 그래서 약간 뭐 그런 기구들을 좀 이렇게 찾는 것도 있고, 아니면 뭐 보통 이제 술 취하면 뭐 항상 잃어버리잖아요. 그래가지고 뭐 지금 지갑이나 이런 거 잘 있나 이렇게 확인하는 차원도 있었고, 네. 혼자 열심히 하고 있었습니다. <laughs> 네. 혹시 또 뭐 편하게 물어보셔도 됩니다. 네. 아, 네네.
아, 아, 저는 일단 전체적으로 다 형들이 되게 얄밉게 해가지고 <laughs> 어, 근데 원래는 그 기범이 형이 일 등이었었는데 근래 이제 재범이 형이랑 만나면서 어, 그 목을 꺾어가지고 이렇게 나가는 것까지 어, 진짜 약간 제가 그 말이 바, 그 보고서 바로 튀어나온 거였거든요. 그 저주받은 허수아비 같다는 게 진짜 바로 너무 똑같아가지고 어, 그래서 전 지금 재범이 형이 일 등 네, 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기범이 형이 이 등, 태율이 형이 삼 등, 유동이 형이 사 등. 네. 어, 뭐 그렇다고 뭐 안 좋은 뜻의 그런 건 아니고요. 그렇습니다. 네. 아, 네네. 어, 따로 없는데 저주 약간 뭔가 이렇게 뭔가 좀 저주스러운 것 같아가지고 <laughs> 뭔지 아시죠? 네. N이신가요? 뭔지 아시죠? 네, 저주 느낌? 예. 레퍼런스는 따로 없습니다. 그래도 제가 이게 퇴근길을 또 이렇게 오랜만에 진행을 하게 됐는데 사실 오늘 날씨가 좀 많이 좋아가지고 날이 좀 풀려가지고 그래서 좀 다행인 것 같아요. 사실 이렇게 한다고 막 얘기는 했는데 계속 시간도 미루고 이랬었는데 딱 날씨가 오늘 좋더라고요. 아, 이건 딱 기회다 생각을 하고 또 끝입니다. 혹시 또 뭐 편하게 물어보실 거 있으신가요? 아, 네. 아, 그 저하고 창주 형이 항상 해요. 네. 아, 녹음인 줄 아셨어요? 오. 아, 어, 좋은 거잖아요. 어, 맞아요. 네. 항상 저희가 육성으로 합니다. 네. 와, 네. 제가 그 태율이 형이 어느 순간부터 갑자기 뽀뽀를 해가지고 그래서 알고 있었는데 오늘 이제 오랜만에 이제 형이랑 이제 페어가 붙어가지고 잠시 잊고 있었던 거예요. 거기서 뽀뽀를 받자마자 너무 놀래가지고 그래도 또 이제 마지막 오늘 또 나 이제 페어 막이기도 하고 이래서 막 싫진 않았습니다. <laughs> 네. 핑, 핑크요? 아, 킴 카다시안. 어, 어디서부터 시작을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어, 시작은 일단 연습실에서 제가 소세지를 먹기 시작했습니다. 네, 저도 이제 좀 워낙 춤이 많다 보니까 연습실 때 좀 뭔가 몸이 많이 허하고 이래서, 근데 그 간식 거기에 소세지가 있어서 먹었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. 근데 저는 원래 소세지를 안 좋아하거든요. 근데 먹기 시작하니까 이게 좀 간단하고 이러니까 한 계속 들어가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형들이 이제 너 그거 계속 먹으면 살찐다. 근데 그것 때문은 아니긴 한데 어쨌든 살이 쪘어요, 실제로. 그래서 살이 쪄가지고 의상을 이제 입었는데 이게 약간 와이드 핏이어서 되게 조금 핏이 큰데 유독 엉덩이가 계속 너무 핏이 잘 딱 떨어져가지고 그래서 이제 뭐 엉덩이가 왜 이렇게 크냐부터 <laughs> 시작을 해서 나온 게 결국에는 음, 제 별명이 그 최카다시안이었다 이제 얘기를 <laughs> 해서 그걸 한번 언급을 하, 했던 건데 <laughs> 네, 그렇게 돼서 이제 그 카다시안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. 뭔가 부끄럽네요. <laughs> 네. 아, 네네. 아, 네, 맞아요. 재범이 형이 어, 뭐 닮았냐 물어봐가지고 여러 가지 얘기를 했는데 어, 그중에 그러면은 알파카로 하자 해가지고 이제 근데 <laughs> 저도 알파카라고 분명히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자꾸 알카파라고 하셔가지고 그래서 이- 원래 말을 안 하려고 그랬다가 그래서 아, 알파카요 <laughs> 이렇게 얘기가 나왔었는데 그렇습니다. 얘기를 했습니다. 네. 아, 어, 네. 어, 어, 근데 어, 저는 전 되게 웃참을 잘하는 줄 알았는데 진짜 못하더라고요. 아, 근데 참기 힘든 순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한번 그 되뇌어 봐야 될 것 같긴 한데 웬만해선 다 조금 아니, 저 정정하겠습니다. 웃참을 잘 못하는 것 같고요. 네, 어, 다 너무 웃겨가지고 어, 뭐 고르기가 너무 힘든 것 같아요. 다 너무 어, 너무 웃기지 않았어요? 네, <laughs> 너무 웃겨가지고 네, 한번 고민해보겠습니다. 네, 아까.
아, 그게 아, 아니요, 이게 여기에 망토가 있으면은 제가 항상 이렇게 손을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. 이게 뭔가 제 딴에서는 되게 망토도 귀엽고 모자도 너무 귀엽고 한데 제 손이 너무 남자 손인 거예요. 그래서 뭔가 약간 혼자 괴리감 들어가지고 <laughs> 약간 이렇게 하게 되는, 그리고 약간 이렇게 있으면 편해요. 뭔가 마음도 편하고, 예, 약간 그래서 이제 이게 습관이 된 것 같아요. 아, 그래서 약간 이렇게 있으면 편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망토 이렇게 볼 때도 편하고. 또 뭐죠? 아, 깜짝이야. 여기 지나가시려나 통로가 뒤에 있어요. 네, 그래서 이렇게 했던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이렇게 자리에 찾아주셔서 다시 한번 너무 감사드리고요. 카포네밀크는 이제, 어, 마무리가 되지만 또 좋은 또 작품으로 돌아올 수 있게끔 노력하겠습니다. 작심사일이요? 아, 그 작심사일 콘서트는 지금 열심히 어쨌든 준비를 하고 있는데, 어, <laughs> 일단 최대한 좀 재밌고, 아, 어떻게 하게, 아, 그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준영이가 조금 많이 힘을 써줬던 것 같아요. 네, 준영이가 좀 힘을 많이 써줘가지고 그래도 또 드라이플라워도 끝나고 이랬는데 좀 우리 이제끼리 뭔가 할 수 있는 걸 좀 해보면 어떨까 해서 준영이가 뭔가 이렇게 지금 이렇게 해가지고 콘서트가 이렇게 딱 해서 생겼는데 좋은 기회로 생긴 것 같아가지고 좋은 기회에 또 열심히 좀 노력을 해서 좋은 콘서트를 좀 만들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려고 합니다. 고마워 준영아. 네. 아, 네. 어, 일단 그거는 전혀 얘기가 없었고요. 어, 저는 일단 얘기를 못 들었는데 재범이 형님께서 이제 항상 공, 그 마시라고 권유를 할 때가 몇 번 있었어서 그래서 어, 오늘도 마시면 되겠구나 했는데 이제 재범이 형이 마시고 취할 거라고는 이제 생각을 못했죠. 근데 그때부터 이제 약간 상황 연기가 약간 시작이 된 거죠. 그래서 그 부담감을 어, 객석에서도 아마 느끼실 수 있다면 느끼겠지만 이게 저는 세 번째거든요. 근데 재범이 형이 시작하시면 국진이 형이 그 다음 하고 그 다음 <laughs> 저인데 이게 어, 되게 약간 어, 약간 무슨 오디션 기다리는 것 같이 이렇게 있다가 이제 내 차례 보면 아, 진짜 어떻게 해야 되지 약간 이러는데 대본을 뭐 이렇게 따로 짜거나 그런 건 아니었고 그때 진짜 딱 즉흥으로 열렸던 것 같아요. 네. 너무 웃겨가지고 진짜 이, 너무 좋은 것 같아요, 카포네밀크. 네, 오늘 또 아쉽지만 다음에 또 어, 퇴근길을 또 하게 된다면 또 그때 또 많은 얘기를 좀 나누고 하면은 더 좋을 것 같고, 그래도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자리 이렇게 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아까 무대 인사 때문에 네? 무대 인사 때는 좀 정신이 없었지만 어쨌든 이렇게 항상 보러 와주시고 응원해주시고 그리고 또 어, 무리수일 수도 있지만 <laughs> 음, 카포네밀크 색깔에 약간 이렇게 같이 스며들어 주셔서 <laughs> 너무 감사드립니다. 네. 지금까지 존 외 아일랜드 갱단, 시카고 아웃핏, 벅스모란 등등 역을 맡은 네, 최반석이었고요. <laughs> 가시는 길 조심히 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또 환절기라서 감기가 또 한 번 더 돌 수 있기 때문에 감기도 조심하시고 <clears throat> 제가 조심해야 될 것 같네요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어, 다들 네, 자유롭게.